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2년 4월 2일 수요일이고요. 전 매일 스쿼트 100개 100일 챌린지 오늘은 97일 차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어제 하늘빛, 봄내음, 봄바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오늘 하늘빛을 좀 보셨나요? 꽃내음을 좀 맡으셨나요? 여유롭게 산책을 좀 해보셨나요? 아직도 많이 추워서 밤에는 겨울이 온 것 같아요. 봄이 정말 짧단 얘기죠. 이 짧은 봄을 우리 찾아서 맞고 느끼며 그렇게 행복을 찾아가면 좋겠어요. 그 행복을 지키기 위해 첫 번째 조건은 뭘까요? 건강이죠. 건강 또한 지키기 위해서 매일 스쿼트 아니면 간단한 스트레칭, 산책, 아니면 근력 운동 어떤 거라도 좋습니다. 꾸준히 짧은 시간이라도 꾸준히 이어가시면 좋겠어요. 그럼 전 오늘도 꾸준히 스쿼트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운동은 꼭 하고 해주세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41, 42, 43, 44, 45, 46, 47, 48, 49, 50, 51, 52, 53, 54, 55, 56, 57, 58, 59, 60, 61, 62, 63, 64, 65, 66, 67, 68, 69, 70, 71, 72, 73, 74, 75, 76, 77, 78, 79, 80, 81, 82, 83, 84, 85, 86, 87, 88, 89, 90, 91, 92, 93, 94, 95, 96, 97, 98, 99, 100. 여러분, 우리 내일도 봄바람 맞으며 꽃내음 맞으며 꽃내음 맡으며 하늘빛 보고 마음의 여유 찾고 행복도 느껴보시게요.